화이팅. 자기 증명.
돌려, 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와, 나와, 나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래, 씨야. 뭘 들어가, 여기. 이 사이로 들어가는 거야?
어, 어, 야, 닥터.
너 억울해?
나 어그로? 어.
어그로 맞아? 아니, 왜, 씨야, 어그로인데 일로 왔어?
아, 안 돼. 아, 벌써 맞았어. 이거 쉽게 맞아줬는데.
자, 역배 한번 갑시다. 역배 제발 얼마 깠어요, 찐저님? 얼마 깠어? 얼마 깠어?
아, 나 이제 죽었다.
죽어. 멋진 모습 보여줬어. 잘했어. 이천백 배? 에이스 가다가 어그로야. 너 가다 어그로다. 자, 그림이 보였어.
어, 흐름 좋아. 발전기 돌리고, 구출까지.
가, 가, 가. 쭉 뛰어, 뛰어. 어그로 알아서 해라. 간다.
어,
뭐, 언제 왜 이렇게 소리가, <laughs> 씨야, 다 죽어가냐?
야, 시계가, 야, 씨, 아까 시계 있지 않았어?
아니, 시계고 뭐고, 씨야, 카바 해줬잖아. 아, 씨야, 멋진 모습.
아, 칼, 칼찌 있어, 칼찌 있어.
아, 칼치, 칼치충이었어?
<laughs> 자치! 이거나 먹으라.
아, 씨야, 뭘, 캐치는 뭐야, 씨야. 어, 환상의 할머니, 씨야.
어, 자치를, 자치가 없잖아. 그거 뭘 꼈겠어.
아이, 씨야, 진짜. 자가치료 없는 대신에, 칼찌, 멋진 모습 카바 들어갔네. 삼 팩, 삼 팩이 저거 해줬네.
역시 에, 에이스의 왕을 지킬 줄 아는 에이스지.
아, 역시 에이스의 왕.
내가 에이스의 왕입니다.
역시 건부. 멋진 모습.
오, 저 잠깐만, 저 새끼 왜, 유- 왜 왔어, 여기?
그렇지. 바퀴벌레 일로와. 형이 이래줄게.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씨야. 아까, 아, 이 새끼.
어, 안 돼. 나 이제 죽었어.
어, 오딱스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죽던가 말던가 뭐, 씨, 알바야? 너는 그러라고 있는 존재가 아니야. 너 옆에 조무사야.
안 돼. 야, 후레쉬 어디가? 에이스! 돌아와, 에이스.
아, 나 발전기 돌려야 돼, 지금.
뭐, 바퀴벌레?
아, 이제 바퀴벌레잖아. 바퀴벌레 살충제잖아.
그래.
야, 내가, 야, 버티고 있어봐. 살인마 캠핑하는데? 살린다.
어. 나 이제 죽은, 죽는 건가?
아, 뛰어보 죽는 건가? 아, 어디가! 아이, 개새끼야, 어디가! 아, 씨야, 내! 아니, 자, 야. 아, 너 뭐냐, 너? 아, 죽는 건가? 아, 섬광탄, 씨야, 뭐야, 이거 개판이야.
아,
아니, 죽는 건가? 왜 얘기하냐고. 그러고 왜 글로 가냐, 뒤를 안 봐.
아, 나 뒤에 있는 줄 몰랐어.
아, 멋진 모습 진짜 안 보여줄래.
최선을 다했다.
야, 어디가, 씨야. 아, 진짜. 아니, 강제 커버야, 이거. 환상의 하모니야.
뭘 낀 거야? 필사의 조치?
아니, 뭘 이렇게, 아, 이렇게 욕을 해. 아, 욕,
아니, <laughs> 너, 너 폭 구경하고 있어.
아, 뭘 낀 거야? 이러면서 약간 비하하듯이 말하는데 그건 좀 아니지.
어, 그, 그렇게 들렸다면 미안해. 그런 의도 아니었어.
어, 너 약간 매너가 없다.
아니, 시계, 시계가 없길래, 아까 시계 졸라 차더니만 갑자기 나오니까 시계 꼈어.
<laughs> 아니, 그때 아까 한 번 껴줘, 한 번 껴줬어.
이상 빈사 상태를 갈고리에 걸린 생존자에 따라 치료 및 치유 속도가 십사 퍼센트 증가.
아이, 자꾸 따라와. 환자 없나? 어, 분노 쌓였어. 아이, 씨발! 아, 내 강인함! 아, 이 개 족가고, 씨알, 건부테크, 이 망테크, 씨알, 이 다단계 같은 새끼.
나의 호위무사들은 잘해줄 거야.
아, 강인한 부러졌어. 이타심도 아까 개 털렸는데, <laughs> 씨. 아까 니가, 니가, 내가 너 불안준항 구출하면서 점수 완전 망가졌어.
<laughs> 퍽이 좀 문제가 있네.
내 퍽 문제야?
당연히 너, 어, 너 퍽의 문제가 크다, 지금.
아이씨, 왜, 아, 왜 내 퍽,
전혀 이 타심이 느껴지지 않아.
아이, 뭐야, 기만이야, 씨발, 김기만, 개새끼. 아,
<laughs> 그러니까 내 뒤에 있는데 안 들렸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더라고.
아, 매질한다. 아니라, 김기만, 아니, 그, 기만이 아니라 저거 아니야? 진작에 살렸어야지. 끝까지 따라올 기세인데. 아, 방공호까지 뛰질 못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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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따라와.
집요하구만. 아, 그냥 오네. 애들 나갈 수라도 있게 해줘야 되는데.
아, 너가 여기서 출구만 따면은 엠블럼 잘하면 될 수도 있겠다. 아, 싸대기 아깝네. 어, 벗어나면 도망 최대.
아, 잠깐만. 아, 어차피 어그로는 먹을 것 같았는데. 아, 이차심이 아까 찌그러져갖고 잘못됐네.
와, 주수 토템이 오십 점이었어?
아, 이거 실, 실수했다. 이거 안 맞고 가도 되는 건데 괜히 더 안 좋게 됐네. 아, 족같네 진짜. 환자 없나? 아, 지랄. 아! 어떻게 짓거리. 아, 근데 판자가 없어. 씨야, 뭐. 이거 하나 있다. 집중해서 해야 돼. 아, 지랄. 아, 씨야. 아이, 개새끼야. 먹어! 아, 씨발. 아, 심리전 하려고 그랬는데, 이 개 같은 거. 바로 뛸 걸 그랬네. 야, 건부야, 우리 아닌 거, 아, 이거 안 되는 거냐?
가능해. 분석하고 있어, 지금.
아니, 너 분석하지 마, 너. 그냥 너 하던 대로 해. 내가, <laughs> 내가, 내가 알아서 할게, 그냥. 너 왜 자꾸 분석해?
아, 나 아까 최, 아, 최선을 다했어. 아까 그 닥터가 좀 잘한 거였어.